안녕하세요. 어, 홍석이의 자장북 힐링타임. 어, 드디어 팔십 회가 됐네요. 음, 사월 이십오일 일요일인데요. 사월도 벌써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음, 어, 팔십 회라서 열한 시 팔 분에 시작한 걸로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요. 어, 이것저것 좀 정신이 없어서 그냥 늦은 겁니다. 어, 우선 늦어서 죄송하고요. 음, 팔십 회인 만큼 열한 시 팔 분에 시작한 걸로 그냥 포장하고 일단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드디어 사월이 이제 흘러가고 많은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달이기도 하면서, 음, 저를 비롯한 결혼한 남자 그리고 결혼한 여자, 소위 유부남 유부녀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가장 정신없고 챙길 게 많은 달이 오월달인 것 같아요. 네, 이제 곧 오월달이 되는데요. 아, 네, 오월달. 아직까지 오월이 될 때까지 코로나십구와 이렇게 밀접하게 친밀하게 가까이 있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 참 이렇게 곁에서 떠나지 않는 이런 녀석들 참. 어, 우선, 음, 팔십 회가 되도록 많은 분들이 이렇게 힐링타임 책 읽기, 사실 얼굴이 나오지 않고 목소리만 나오다 보니까, 음, 많은 사람들이 더 재미없으실 수도 있는 컨텐츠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많이 들어주시고 좋은 말씀 남겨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어, 오늘 여러분들과 몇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음, 일상을 견딘다는 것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라는 책에 있는 이야기 몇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게요. 책 읽어드릴게요.
대학 시절 친구 자취방에 놀러 갔다가 화장실의 물때를 보고 어떻게 집 화장실에 물때가 있지? 하며 놀란 적이 있다. 그때 놀란 이유는 내가 화장실 청소를 너무 잘해서가 아니라 한 번도 화장실 청소를 해본 적이 없어서였는데 언제나 물때가 생기기 전에 엄마가 화장실 청소를 미리 해뒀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나는 항상 깨끗하게 청소된 집에서 말끔히 세탁된 옷을 입었으며 밥솥엔 항상 밥이 있었다. 내게는 늘 당연했던 그 일상에는 엄마의 수고가 있었다는 것을 한참 지나서야 알았다. 일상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은 늘 이런 식이라 시간을 들여야 하는 지루하고도 고된 일이지만 겉으로는 큰 변화가 보이지 않기에 쉽게 간과된다. 하지만 그 노력을 중단하는 순간 화장실엔 물때가 생기고 더러운 옷이 쌓이고 바닥엔 발 디딜 곳이 사라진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삶의 공간은 금세 엉망이 되어버리는 것이다. 산다는 것 역시 집안일을 하는 것과 같아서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일상을 돌봐야 한다. 어떤 이는 피곤한 아침을 견디며 출근을 했고, 어떤 이는 고단한 하루를 버텨냈으며, 어떤 이는 열심히 가족을 돌봤고 아이에게 행복한 삶을 주었다. 만약 아무것도 해내지 못했다고 말한다면 그건 살아내는 걸 너무 우습게 여기는 것일지도 모른다. 살아간다는 건 파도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넘어지지 않고 버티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노력과 힘이 필요하다. 대단한 무언가를 이루지 않았을지라도, 가만히 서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힘겨웠던 순간들과 버거웠던 감정들은 이미 온 힘을 다해 삶을 지켜낸 증거다. 그래서 나는 수고했다는 그 평범한 인사가 너무 좋았다. 주저하지 않기 위해 애써온 당신에게 내가 담을 수 있는 모든 무게를 담아 한 번쯤은 꼭 이렇게 말해주고 싶었다. 지나온 모든 순간은 그대의 최선이자 성취다. 사느라 너무나 애썼다. 그리고 잘 버텼다. 정말 수고했다. 평범했던 날들은 사실 알고 보면 너무너무 눈부셨고 세상은 생각보다 따뜻했으며 착한 사람들은 여전히 있었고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다.
조바심 내지 않기. 내가 질색하는 게 있다면 후회하는 일이다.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일을 바라보며 자책하는 건 우리 마음을 얼마나 불쾌하고 피곤하게 만드는가. 그래서 나는 후회를 최소화하기 위해 방지책을 세웠는데 그건 후회에 관한 오답 노트를 적는 것이었다. 사람은 언제나 비슷한 유형의 실수를 반복하니 이미 했던 후회라도 반복하지 않겠다는 생각이었다. 그렇게 적어보니 늘 반복한 후회가 있었는데 나이에 대한 조바심이 그랬다. 분명 청춘이었던 이십 대, 청춘이었던 이십 대 내내 나는 조바심이 났었다. 앞으로 살아갈 날 중에 지금이 제일 젊은 날이라지만 지금껏 살아온 날 중엔 지금이 가장 늙은 날이다 보니 새로 바뀐 나이는 늘 부담스러웠고 싸이월드 미니홈피에 맙소사 스물셋이라니 같은 글을 쓰며 탄식하곤 했었다. 물론 그 조바심이 전부 나쁜 것은 아니라서 몇몇 목표를 서둘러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했다. 하지만 그 초조함은 시야를 좁혔고 눈앞의 결과에만 매달리게 했으니 어떤 목표에도 일 년 이상의 시간을 할당할 수가 없었다. 이미 나는 남들보다 조금 늦었고 내 나이에 맞는 다수의 삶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서둘러야 했다. 그렇기에 새로운 일이나 시간이 걸리는 도전은 할 수 없다고 말했다. 하지만 스물셋이 되어보니 스무 살의 앳됨이 보였고 스물여섯이 되어보니 스물셋의 가능성이 보였고 스물아홉이 되어보니 스물여섯의 청춘이 보였다. 비단 이십 대뿐이랴. 사십 대에는 삼십 대를 어리다고 하고 오십 대는 사십 대를 젊다고 말하며 육십 대는 오십 대를 한창이라고 이야기한다. 지나고 보면 모든 날이 젊음이었다는 걸 우리는 언제나 뒤늦게 깨닫는다. 나는 반복되는 후회가 지겨웠기에 더 이상은 나이에 대한 조바심은 내지 않기로 했다. 나이에 쫓겨 서두르는 대신 삶의 가능성을 제한하지 않기로 하자. 시간을 들여 책을 쓸 엄두가 났고 드디어 같은 후회를 반복하지 않게 되었다.
어쩌면 당신도 그 시절의 나처럼 새로 더해진 나이가 낯설어 조바심이 날지 모른다. 장기적인 꿈을 품기엔 시간이 없다고, 혹은 무언가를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 하지만 곧 알게 될 테니 지금이야말로 무엇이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순간이라는 것을. 당신이 바라는 삶을 향해 조금씩 나아가길 바란다. 미래의 당신이 지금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할 것이다. 사람들이 내게 자주 했던 질문이 하나 있다. 작가를 오래 하지 못하면 어떻게 할 건가요? 한결같은 나의 대답은 그러면 다른 일을 하면 되죠. 당장은 새로운 직업을 갖기 어렵지만 삼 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준비하면 새롭게 할 수 있는 일은 많다고. 당신의 시작을 위해 시간을 주자. 삶은 망설이기엔 너무 짧고 조바심을 내기엔 너무 길다. 싸움을 멈추는 방법. 많은 사람이 말다툼을 시작하면 마치 라디오가 된 것처럼 상대의 말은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반복한다. 자세히 들어보면 결국은 내 말을 인정해달라는 외침인데 상대도 같은 말만 하며 서로를 인정하지 않으니 갈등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을 전환시킬 수 있는 치트키는 상대의 말에서 작은 진실이라도 발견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말이 옳다. 라고 인정해주는 것이다. 상대의 말을 인정한다고 해서 내 말이 틀린 게 되어버리거나 내가 지는 건 아니다. 내 경우에도 자기 방어를 멈추고 상대를 인정하자. 상대 역시 내 목소리를 듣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내 마음도 인정해 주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어도 대부분 사람들은 그러고 싶지 않다는 대답을 많이 한다. 왜 그럴까? 그건 싸움에도 지배욕, 자기의 충족, 복수심, 자기 동정, 정의, 책임 회피 등 수많은 보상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지루한 평화보다 시끄러운 다툼에서 자신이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것이다. 그래서 많은 이가 싸움을 중단하는 방법을 알면서도 싸움을 지속하고 고통받는 것을 알면서도 싸움을 택한다.
하지만 우리가 관계를 통해 얻으려 했던 건 싸움을 통한 은밀한 보상이 아닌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일 아니었을까? 상처뿐인 만족감 때문에 깊은 유대와 애정을 잃어버려도 괜찮은가? 사랑은 인내의 가치를 믿을 때만 얻을 수 있다. 관계에 있어 수많은 기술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갈등의 순간 사랑을 택하는 용기다. 사랑을 원한다면 사랑을 택하자. 백범 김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다. 지옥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된다. 천국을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된다. 첫 책을 낼 때 나는 책을 내고 나면 무언가 더 특별해질 거라고 생각했다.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특별한 삶이 웰컴 표시판을 들고 서 있을 줄 알았다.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특별한 삶. 하지만 딱히 달라진 건 없었으니 책이 베스트셀러가 아니라서 그런가 싶었다. 그런데 전작이 사랑을 받으면서 꿈꾸던 베스트셀러가 되었는데도 행복의 크기는 크게 다르지 않았다. 일에서의 성취감이 다른 부분에서 벌어지는 소란을 줄여주지는 않았다. 불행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행복하지도 않은 이 감정의 공백 상태를 나는 늘 의아하게 생각했다. 여기에도 행복이 없다니 무슨 배부른 소리라는 걸까? 생각해보면 우리는 늘 외부의 목표를 세웠다. 성공하라고, 돈을 더 많이 벌으라고, 좋은 직장에 가라고, 살을 빼라고. 그런 오랜 동년은 목표를 이루면 저절로 행복해질 수 있을 거란 믿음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목표를 이루지 못한 이들은 아직 목표를 이루지 못해서 불행한 거라고 여기고, 목표를 이룬 듯이 보이는 이들은 행복할 거라고 믿게 되었다. 하지만 막상 목표를 이룬 이들도 그렇게 행복하지는 않았다. 많은 이가 여기서 길을 잃었다. 행복은 영영 닿을 수 없는 신기루였던 걸까?
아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잘못 생각했던 것이다. 돈을 벌고 싶으면 돈을 벌기 위한 노력을 해야 했고, 살을 빼고 싶으면 살을 빼기 위한 노력을 해야 했듯이, 행복해지고 싶으면 행복해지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 우리는 정작 행복을 위한 노력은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이다. 그러면 행복을 위한 노력은 무엇이었을까? 나는 그 답을 찾고 싶었다. 삶의 의미와 목표를 알고 싶었고 행복하고 싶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끝에 찾아온 나의 답은 놀랍게도 사랑이었다. 행복은 성취가 주는 단기적인 만족감이 아니었고 삶의 목적도 아니었다. 다만 사랑의 결과였다. 나 자신, 그리고 내 소중한 사람들과 타인을 사랑할 때 행복이 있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진부하도록 익숙한 이 진리를 의심하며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것일까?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의 저자 윤홍균 박사는 사랑의 누명을 썼다고 말한다. 어린 시절 우리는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나를 위한다는 이유로, 미래를 위한다는 이유로 질책받고 통제받으며 때론 수치심을 느껴야 했고 상벌이 내려지는 조건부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이들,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철, 나 자신에게도 질책하고 통제하며 조건을 붙이곤 그런 것들이 사랑이라고 믿었다. 우리는 사랑을 지독히 오해했으며 제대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던 것이다. 상대를 괴롭히고 망가뜨리면서도 너무 사랑해서 그랬다는 스토커의 최후 변론은 결코 진실이 될 수 없듯이 사랑의 크기보다 중요한 건 언제나 사랑의 방식이다. 행복하고 싶다면 우리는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나 자신과 내 곁을 조건 없이 대하고 다정하고 소중하게 여겨주며 성장할 수 있는 용기를 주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돌봐야 한다. 감사하고 현재에 머무르며 세상에 다정해야 한다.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이들은 결코 불행할 수 없으니 그대 부디 사랑하며 살라.
사랑이 뭔지 알고 싶다면 곁에 있는 누군가를 안아주길 바란다. 그 따스함이, 그 따뜻함이 사랑의 실체다. 여기까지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라는 책 안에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음, 처음에는 일상을 견딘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은 누군가의 노력으로, 이 책에서는 엄마라는 위대한 사람의 노력으로 나도 모르게 깨끗한 집에서, 깨끗한 화장실에서 빨래가 잘 되어 있는 깨끗한 옷을 입고 언제나 밥통을 열면 밥이 있었던 것처럼. 하지만 그것은 대단히 눈에 띄는 것이 아니었죠. 이 책에서도 있었던 것처럼 집안일이라는 건 끊임없는 반복된 일상일 뿐이라고 나와 있지만 그 역시 온 힘을 다해 삶을 살아내고 있다는 증거라고 쓰여 있습니다. 지나온 순간들은 당신의 최선이자 훌륭한 성취다. 정말 애썼다. 수고했다. 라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위로해 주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조바심을 내지 않기 위한 나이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저 역시 사십이라는 나이가 되어보니 이 책에 있는 것처럼 아, 삼십은 이랬고 이십은 이랬고, 근데 지금은 제가 사십이라 아, 사십이 돼서 난 이제 나이가 너무 많아졌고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가득했던 머릿속에 오십이 됐을 때를 생각해 본다면 지금은 참 젊고 못할 게 없는 시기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정말 생각하기 나름이죠.
그리고 싸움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백범 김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이 네 줄이 정말 마음에 와닿는 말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지옥이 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천국이 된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한 건 행복의 기준이 도대체 무엇인가? 무엇이 행복한 것인가? 행복하기 위한 노력을 우린 하고 있는가? 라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행복하기 위한 노력보다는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살을 빼서 날씬한 몸매를 갖고 그런 나의 작은 목표들이 행복의 이유가 되고 그 목표를 이루면 행복하고 이루지 못하면 행복하지 않았다고 잘못 판단하고 있었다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책이 모든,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진실만을 담은 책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 있었던 말들처럼 단순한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그 목표를 이루면 행복해진다라는 건 목표를 이룬 사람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허무하고 공허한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목표로 참 어렵게 초, 중, 고를 이겨낸 우리 대학생들이 대학에 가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다시 처음부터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도 그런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행복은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목표가 없는 사람과 뚜렷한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사람은 다른 결과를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정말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해 열심히 살아가는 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목표는 내 삶의 목표일 뿐 행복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 그것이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핵심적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일요일이었습니다. 이번 주 한 주 고생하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한 일이 비단 눈에 띄지 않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었을지라도 정말 고생하셨고 애쓰셨습니다.
이제 다음 주 일요일에는 바로 오월달입니다. 마지막 사월 한 주 모두 모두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어, 사전에 공지를 드렸었는데 아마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음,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내일 매주 월목 저희가 라디오가 있었는데 내일은 라디오 방송이 없고요. 사월 이십구일 삼 일 쉬고 다음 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 밤 열한 시에 여러분들과 보이는 라디오 아무거나 톡톡 구십구 회 방송으로 만날 예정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밤 열한 시 보이는 라디오 아무거나 톡톡 구십구 회 방송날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월, 화, 수 모두 모두 행복하게 즐겁게 하루하루 보내고 목요일날 뵐게요. 오늘도 늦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수고하셨고 애쓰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모두 잘 자요. 안녕. 하나, 둘, 셋.